시베리아 허스키한테 밥을 주려고 이렇게 견사문을 열고 밥을 딱 들고 들어가는 순간 점프를 해가지고 그 밥이 저한테 다 쏟아. 시베리아 허스키 친구들이 개구져요. 엄청 개구져요. 이 친구들이 어린 강아지 때는 귀여운데 이게 쑥쑥 큰단 말이에요. 힘도 좋고 딱 만져보시면 골격이 예사치 않은데? 라고 딱 느끼실 거예요. 공감 능력이 없는
종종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공감하기 어렵습니다.
아니야, 공감은 잘해.
잘하는데 깊게 안 되지.
잘 안 되는 거야 그러면.
깊게 되지. 그러니까 얘 공감은 잘해줘.
그러니까 공감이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인데 너가 좀 안 될 뿐이야 나한테는.
공감을 겉핥기로 하는 느낌?
공감을 겉핥기로만 하는데.
그래도 근데 야 맞는 것 같아. 그치 그치. 맞아. 사탕 먹듯이 그냥.
그러니까 약간
철부지 아이들 같은 느낌이에요. 뭐 엄마가 나 엄마 팔 힘들다 라고 하면은 에이 몰라 하면서 놀고, 자기만의 시간이 필요한 보호자들 있잖아요. 정말 안 맞아요. 그냥 물로 쳐요. 물로 쳐. 그리고 비비지 않아요. 밀쳐요. <laughs> 근데 <laughs> 이게 허스키예요. 이걸 알고 기르셔야 돼요.